세계 철학자들의 공통된 가르침. 위대한 철학자들은 서로 다른 시대, 다른 땅에서 살았다. 하지만 그들이 남긴 말 속에는 놀라운 공통점이 있다. 첫째, 자기 성찰이다. 소크라테스는 말했다. 너 자신을 알라. 석가모니 또한 깨달음은 내 안을 비추는 데서 시작된다고 했다. 삶은 언제나 바깥이 아니라 내 안에서부터 바뀐다. 둘째, 변화의 인정이다. 헤라클레이토스는 만물은 흐른다 고 했다. 불교는 모든 것은 변한다고 가르친다. 변화를 거부하는 자는 뒤처지고 변화를 받아들이는 자만 성장한다. 셋째, 삶에 적용되는 지혜다. 아리스토텔레스는 행복은 덕을 실천하는 삶에서 온다고 했다. 공자는 지식보다 인과 행을 강조했다. 지혜는 말이 아니라 행동에서 증명된다. 넷째, 겸손과 한계의 인정이다. 소크라테스는 나는 내가 모른다는 것을 안다 고 했다. 칸트는 인간 이성의 한계를 지적했다. 진짜 지혜는 아는 척이 아니라 모름을 인정하는 겸손에서 자란다. 마지막으로 공동체와 타인에 대한 책임이다. 플라톤은 정의로운 사회를 꿈꿨고 루소는 자유를 공동체의 계약 위에 세웠다. 동양의 유교 역시 인과 예로 사람 사이의 조화를 강조했다. 철학은 혼자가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길이었다. 결국 철학자들이 남긴 한 목소리는 이렇다. 너를 성찰하고 변화를 받아들이고 겸손히 배우며 삶에 적용하라. 그리고 공동체 속에서 더불어 살아라. 당연하지만 절대 쉽게 행하지 못하는 것은 모두가 안다. 당장 모두 할 수는 없지만 지속적으로 읽고 듣고 행동으로 옮기려는 사람만이 성공으로 다가갈 것이다. 지금 구독하시면 지혜가 올라갑니다.